슬림바디 챌린지가 시작됐는데요. 인바디 어플들 모두 설치하셨죠? 자, 인바디 어플을 눌러보면 여기 맨 밑에 보면 헬스 리포트, 런바디, 챌린지, 더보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번 기간 동안 주로 사용할 것은 챌린지 부분입니다. 그리고 헬스 리포트를 눌러보면 본인이 인바디 측정할 때마다 본인의 몸 상태가 나옵니다. 헬스 리포트를 눌러보면요. 이렇게 본인의 몸 상태가 수치화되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수치가 보이지 않는 분은요, 인바디 검사를 아직 하시지 않은 경우거든요. 그럴 때는 인바디 다이얼 검사 시작을 누르고 인바디 기계하고 휴대폰하고 블루투스로 서로 연동시킨 다음에 검사 시작을 하고 인바디 기계에 올라가서 재시면 됩니다. 그러면 휴대폰과 연동이 되어서 휴대폰에 본인의 몸 상태가 이렇게 수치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상세를 눌러보세요. 상세를 누르면 본인의 몸 상태가 상세하게 나옵니다. 체성분 균형에 따른 씨아이디에서 저는 C로 나와 있는데요. 이게 D로 되어야 건강한 몸입니다. 화면을 위로 쭉 올려보면 비만 분석, 복부 비만 분석, 종합 분석 등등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변화 부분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지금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이런 그래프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인바디 측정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그래프 형태로 나올 거예요. 저는 과거에 다이어트 챌린지에 도전을 했었기 때문에 과거 기록이 남아 있어서 지금 이렇게 그래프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 다이어트 챌린지 기간 동안 매일 들어가서 수행해야 할 미션들이 있는데요. 챌린지 부분을 매일 눌러서 여기서 수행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보면 일일 미션이 있고요. 주간 미션이 있어요. 그리고 데일리 건강 미션도 있고요. 자, 일일 미션은 매일매일 해야 할 미션입니다. 주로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건데요. 여기에 보면 triple up protein, 보이차, 풋사과 애플페논, 그 다음에 쉐이크, 효소 파인자임, 요번 제품 패키지에 들어있던 다이어리가 있습니다. 그 다이어리에 기록을 하셔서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동하기도 있는데요. 이 운동하기를 눌러보면 운동 영상이 나옵니다. 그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되고요. 학습 미션은요, 건강 관련 상식 또는 다이어트에 필요한 건강 보조제 관련한 상식 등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읽어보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주간 미션은요, 어, 매주 한 번씩 해야 하는 미션인데요. 인바디 측정해서 사진 인증하고 그리고 동영상 제출하셨죠. 주간 미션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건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인바디를 측정하셔야 돼요. 동영상 인증은 처음 시작할 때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바디 촬영이 있어요. 눈바디는 자기 몸이 나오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앞모습을 찍으면 되는데요. 이왕이면 딱 달라붙는 옷을 입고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요, 선택사항인데요. 눌러보고 시청하시고 둘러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십니다. 이 다이어트 챌린지는요, 오십육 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구십 퍼센트를 수행하시면 애터미 상품권 십만 원이 증정됩니다. 그리고 최후의 육 인에 드리려면요, 십이 주간 수행을 마친 분에 한해서 최후의 육 인에 선발이 되십니다. 최후의 육 인에 드실 수 있을 것 같다 싶으시면 팔 주가 아닌 십이 주를 미션을 수행하시면 됩니다.